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언제나 문제의 연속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문제는 늘 문제와 싸우는 것이 문제고, 또 내일의 문제는 죽는 것이고, 모든 날의 문제는 하나님의 나라에 가는 것이 우리의 가장 중요한 일이죠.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생각해 보면 은혜 아닌 것이 없습니다. 곰곰이 돌아보고 생각해 보면 실패도 은혜였고, 질병도 은혜였고, 사건 사고도 은혜였고, 나의 무능함과 부족함도 은혜였습니다. 성경에 보니까 빌립보 4장 13절에 따라해 주세요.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모든 것 할 수 있느니라. 예, 모든 것 할 수 있다 그랬습니다. 마가복음 9장 23절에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그랬습니다. 마태복음 19장 26절에 여러분 따라하세요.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할 수 있느니라. 자, 모든 것을 주님의 능력 안에서 할 수 있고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고 하나님으로서는 모든 것들이 다 가능하고 다 할 수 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구원의 길이 하나님께 있고 치유의 길이 하나님께 있고 형통의 길이 하나님께 있고 사방이 다 막혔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르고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고 순종하게 되면 길이 열리고 문제가 해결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생각해보면 지금의 무능도 실패도 어려움도 다 이게 하나님의 은혜고 축복이에요. 오히려 뭘 좀 여유 있다고 해서 게으르고 나태하고 가진 척하고 행복한 척하고 이런 것들이 문제예요, 오히려. 자, 오늘 이 본문도 역시 기적에 관한 얘기입니다. 기적은 자연의 기적과 인간의 육신을 치료하는 치유의 기적 두 가지로 나눈다 그랬습니다. 이 자연의 기적은 예수 그리스도가 자연의 주님이시다. 모든 것들 통치하고 다스리고 이런 거 다 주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라를 지키는 것도 성을 지키는 것도 가정을 세우는 것도 다 하나님이 하시면 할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치유의 기적은 생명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다. 그래서 자연의 주고 생명의 주인 것을 증명하고, 그리고 그것이 구원과 연결된 것이 바로 이제 기적의 사건이다 그랬습니다. 사도행전 4장 30절에 보니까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옵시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그랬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병 고침을 받을 뿐만 아니라 표적과 기사가 나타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이죠. 오늘 이 아침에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할 때 이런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은 철저히 처음부터 끝까지 기적이 구원과 연결되어 있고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긍휼 속에서 언제나 기적이 하나님의 은혜와 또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는 사람과 불쌍히 여기시는, 민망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만나면 기적이 일어났다 한 것입니다. 기적은 우연한 사건이 결코 아니고 갑자기 일어난 돌발적인 것도 아니고 구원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일어나는 것이다. 성경에 보니까 베드로의 지나가는 그 그림자만 덮여도 병자가 나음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사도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니까 다 치료함을 받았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미신적인 얘기가 아니고 하나님이 하시면 다 가능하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하시면 다 가능하다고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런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돼요. 이런 믿음. 신앙생활에는 프로가 있을 수 없어요. 언제나 아마추어, 오늘 다시 시작한다, 이런 마음으로 아주 단순하고 순수하고 적극적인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신앙생활을 하면서 잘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뜨거움들, 열정들이 다 식어버리고 지식적으로만 많이 아는 거. 어제 제가 그랬잖아요. 지식적으로 많이 아는 것은 귀신의 수준으로 머무르는 거예요. 많이 아는 바리새인이 지적만 하는 것입니다. 문제를 분석만 하는 거예요. 이건 마귀적인 수준인 거죠. 아는 것에 그치는 어리석음. 아는 자, 많이 아는 자에게는 용기가 없습니다. 많이 아는 자에게는 결단이 없어요. 많이 아는 자에게는 헌신이 없습니다. 아는 것을 그대로 말씀 붙잡고 순종하는 그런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본문 베드로의 장모의 열병을 고치는 얘기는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그러니까 공관복음에 다 기록되어 있는 복음서입니다.
자, 베드로의 장모의 열병을 고쳐주는 이 치유의 기적의 특징이 있습니다. 이건 안식일에 이루어진 거예요. 보통 날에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안식일에 이루어졌습니다. 또 회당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난 다음에, 말씀을 전한 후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베드로의 집에서 일어났습니다. 손을 잡아 일으켜 세웠습니다. 열병이 떠나가는 치유의 기적입니다. 이게 이제 오늘 내용이에요. 근데 이 열병 치유의 기적은 어떻게 일어났을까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기적을 열망하고 이 새벽에 우리가 나오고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삶의 문제는 다 있습니다. 문제 없는 사람이 없죠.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그 첫 번째 방법론입니다. 그 첫 번째 이야기는 따라하세요. 사랑의 기적. 자, 이 기적은 사랑의 기적입니다. 사랑의 기적. 성경이 이야기하는 모든 기적은 다 사랑이 있을 때 가능했습니다. 사랑. 용서하지 못하고 사랑하지 못하고 긍휼히 여기지 못하고 이런데 기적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놀랍게도 우리 주님이 문둥병자를 볼 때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생겨난 것이고, 베드로 장모 열병 걸려있는 그 여인을 볼 때 사랑의 마음이 솟구쳐 올라왔던 것이죠. 그래서 가장 위대한 것은 내 마음 안에 사랑인 것이죠. 사랑. 신앙생활을 하면서 신앙의 연조가 깊어지면서 내 안에 정말 사랑이 더 많은가를 점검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나입니다. 나. 예수님께서 자신의 사역을 소개하는 내용을 보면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에서도 거처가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그랬습니다. 이 말은 지상에서 살아가는 주님을 따르는 제자들의 삶을 예측해 볼 수 있는, 얼마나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것이 제자들이 고단한 인생이냐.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에서도 거처가 있을 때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그랬습니다. 주님을 따르는 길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를 말씀하고 있는 거죠. 한 서기관이 나와 예수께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어디로 가든지 저는 선생님을 따르겠습니다. 이렇게 큰 소리를 빵빵 쳤습니다. 서기관입니다. 주님을 따르는 제자의 길이 얼마나 험난한 길인지, 서기관과 같이 편하게 살고 누리며 살아온 자는 주의 길을 절대로 갈 수 없다라는 뜻으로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에서도 거처가 있을 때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너는 나를 못 따른다. 그런 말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은 주님의 간절한 사랑이 배어있는 본문입니다. 왜냐하면 전임사역자, 풀타임으로 일을 하는 전임사역자인 베드로의 집을 직접 방문한 것입니다. 자, 베드로 모든 것을 버려두고 배도 버려두고 가족도 버려두고 주님을 따르는 베드로의 가정의 살림살이가 어땠을까? 어렵죠. 어부의 직업을 버렸기 때문에 가정 형편이 말이 아닙니다. 생계가 어려워졌고 아내에게 남편 노릇도 못하고 자녀들에게 아버지 노릇을 못하고 오늘 특별히 장모님을 모시고 사는 베드로, 장모님께도 사위 노릇을 못하는 것이지요. 왜냐하면 가정을 소홀히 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이런 베드로의 가정에 주님이 직접 찾아오신 것이죠. 장모가 병에 들어 잘 돌보지 못하는 베드로의 안타까운 마음을 헤아리신 것입니다. 그래서 열병에 걸린 장모의 손을 붙잡고 일으키셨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적이라고 하는 것은 어디에 무엇이 기적을 가능하게 하느냐? 사랑입니다. 사랑과 긍휼과 용서와 민망히 불쌍히 여기는 그 자리에 하나님이 기적의 역사를 이룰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내 안에 얼마나 주님을 사랑하고 이 교회를 사랑하고 영혼을 얼마나 사랑하는가 하는 것이죠. 그 기적의 역사와 연결되는 거예요. 사랑과 긍휼과 용서와 민망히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어야 기적은 언제나 일어나는 것이죠. 그래서 모든 기적은, 성경에 나타난 기적은 사랑의 기적이에요. 사랑. 오늘 우리한테 필요한 것이 뭘까? 내 안에 더 큰 주님의 사랑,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해지는 사랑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따라해 주세요. 믿음으로 병고침을 요구했기 때문입니다. 예. 자, 믿음으로 병고침을 요구한 거예요. 누가 요구했을까 하는 거예요. 마가복음 1장 30절에 시몬의 장모가 열병으로 누워있는지라 사람들이 곧 그 여자에 대하여 예수께 여짜온대 그랬습니다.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을 다 보게 되면 베드로는 성격이 급하죠. 그래서 장모의 열병을 고쳐달라 초조하게 간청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상당히 다혈질인데 베드로는 꼭 이렇게 할 것 같은데, 예수님, 우리 집에 장모님이 지금 병들었는데 빨리 와서 고쳐주세요. 이렇게 해야 베드로의 성격인데 베드로가 그렇게 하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 사람들이 곧 그의 일로 예수께 여짜온대 그랬습니다. 베드로가 얘기한 것이 아니라 주변의 사람들이 예수님께 말씀을 한 거죠. 예수님, 지금 이 집에는 문제가 있습니다. 저 방 안에는, 뒷방에는 앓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베드로의 장모의 열병, 그 장모가 지금 사경을 헤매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아뢰인 것입니다. 참 중요한 것이 오늘 여러분이 주님 앞에 아뢰야 되는 거예요. 주님 이미 다 알고 있어요. 베드로 장모가 지금 열병에 방에 갇혀 있고 그런 거 다 알고 있어요. 머리가 다 헝클어지고 씻지도 못하고 냄새가 나고 그런 거 다 알고 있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옆에서 예수님께 말씀을 드렸다는 거예요. 중보기도한 것입니다. 부탁을 드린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다 뻔히 알고 있지만 하나님, 이 나라 민족이 이렇습니다. 우리의 자녀가 이렇습니다. 지금 이런 사정인데 너무 어렵습니다. 이런 걸 어때요? 주님 앞에 아뢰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주님 알아서 해주세요. 얼마나 무책임합니까? 뭘 알아? 주님이 다 아는데 이미 기도하기를 기다리고 있는데 베드로가 직접 부탁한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부탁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아름다운지 모르죠. 이 과정이 참 좋은 것입니다. 다만 다른 사람들이 예수님께 요구합니다. 주님은 다 알고 있는데, 베드로 장모의 앞날도 알고 있는데, 이 베드로 이 집이 어떻게 사용될 거라는 걸 주님은 이미 다 알고 있는데. 자, 그래서 우리가 옆에 있는 사람들이 계속해서 아뢰야 되는 거예요. 부르짖어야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이야기는 병을 꾸짖고 손을 잡아 일으키셨다 하는 것입니다. 병을 꾸짖었습니다. 그리고 손을 잡아 일으켰다. 모든 생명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질병을 꾸짖습니다. 그 몸에서 떠날 것을 명령하고 선포합니다. 명령과 선포는 누구나 할 수 없어요. 권세가 있고 힘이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라고 한다면 명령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 권세로 명하노니 그 질병은 몸에서 떠나갈 지어다, 이렇게 명령할 수 있습니다. 어제 제가 박경희 권사님 병실에 가서 예배를 드리고 나서 기도를 할 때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 권세로 명하노니 모든 핏줄에 있는 모든 피들은 다 정상적으로 순환되어질지어다. 자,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권사님 어제 시술 안 하셨어요. 자세히 검사해 봤더니 시술을 할 필요가 없다 그래요. 자, 우리 주님께서 질병을 꾸짖을 뿐만 아니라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동시에 사랑으로 손을 잡아서 일으켰다 그랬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 손을 잡아서 일으켰다 그랬는데, 이건 일으켰다라고 하는 것은 이게 뭘까? 확 잡아 낚아채다 그런 말이에요. 크라테사스라고 하는 헬라어에 보니까 힘있게 꽉 움켜쥐고 확 잡아채다 그런 뜻입니다. 벌떡 일으키다 그 말이에요. 참 이상하잖아요. 우리 주님은 기적을 베풀 때 여러 가지 방법을 일으킵니다. 달리다굼 소녀야 일어나라 이렇게 조용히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그냥 크라테사스 해서 확 잡아 채워버렸습니다. 정신이 오락가락하는 이 고열 때문에 누가 예수님인지 베드로인지 베드로의 장모는 지금 잘 모르고 있죠. 도무지 알아듣지 못해서 결국은 필요한 것이 뭘까 하냐면 터칭의 방법이었습니다. 터치하는 것. 자, 도무지 알아듣지 못해서 터칭의 방법이 필요했다고 매튜 헨리는 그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접촉을 하는 것이죠. 터칭해서 손을 대므로 베드로 장모의 믿음을 도와주는 것이다. 이렇게 이제 매튜 헨리가 해석을 했습니다. 누가복음 4장 38절에 여러분 누가는 의사 아닙니까? 누가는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중한 열병에 붙들린지나 그랬습니다. 여러분 중한 열병에 붙들렸어요. 병의 노예가 되어 있는 것이죠. 자, 중한 열병에 붙들렸기 때문에 결국은 주님의 명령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 붙들린 노예에서 해방되는 것이고 결국은 터칭이 필요했던 것이죠. 주님 명령에서 뿐만 아니라 자유를 선포했다 하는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에 결론 부분입니다. 그 결론은 따라해 주세요. 전적으로 주님을 위해서 헌신할 때 그 가정을 돌보아 주신다. 너무 중요한 말이에요. 전적으로 헌신할 때 주님이 그 가정을 책임지시고 돌봐주시고 공급해 주시고 이끌어 주시고 앞날도 인도해 주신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전적으로 헌신해야 돼요. 주의 일에. 전적으로.
마가복음 10장 29절 30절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와 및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미나 아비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는 금세에, 오늘 우리의 시대에 집이나 형제와 자매와 모친 자식과 전토를 100배나 받되 그랬습니다. 자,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른다 그랬습니다. 나와 복음을 위해서 자, 집을 버리고 형제나 자매나 어미나 아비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는 복음을 위해서 금세에 집과 형제와 자매와 모친과 자식과 전토를 100배나 받되 고난을 겸하여 받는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그랬어요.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 그러면 하나님께서 당연히 나의 일을 책임져 줄 것이다 하는 거죠. 자, 나는 하나님의 일을 하고 하나님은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자녀의 일을 해주시는 거예요. 대신 하나님이 이게 훨씬 더 능률적인 것입니다. 내가 내 인생을 개척하는 어리석음보다 내가 뭔가를 해서 입신양명하겠다 이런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이 내가 주의 일을 하면 주님이 우리의 가정의 일도 자녀의 일도 앞날의 일도 나라와 민족의 문제도 주님이 알아서 해주신다는 거죠. 이게 얼마나 능률적이고 효과적이고 최고의 혜택입니까? 오늘 말씀 속에서 주님께 헌신하는 가정, 주님께 전생애를 바치고 있는 베드로의 가정, 그 가정을 주님이 친히 책임져 주시고 돌봐주신다 하는 것이죠. 베드로 장모의 모습, 오늘 본문에 보니까 회복되어 주님께 수종들더라 그랬습니다. 얼마나 감격스러웠을까요? 흩어진 머릿결을 빗지도 못한 채 감격스러워하면서 감사의 마음으로 예수님과 그 일행의 시중을 들고 있습니다. 참 평안한 가정의 모습입니다. 회복된 모습이죠. 또 다른 차원의 행복이 임하는 것이죠. 자, 베드로 장모가 머물렀던 그 집은 어떻게 됐을까요? 그 집은 복음의 중심에 서게 된 것이죠. 그 집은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연약함을 다 담당하신 만왕의 왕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병을 다 짊어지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가난과 저주와 또 질병과 사망까지도 다 담당하신 예수 그리스도, 말씀으로 회복시키시는 만왕의 왕 예수 그리스도, 이 예수 그리스도 앞에 오늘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주의 일에 헌신할 때 하나님이 대신 알아서 가정의 일도 자녀의 일도 교회의 일도 나라와 민족의 일도 그렇게 해주실 수 있다. 이런 믿음 가지고 또 여러분의 자녀도 가정도 더 복되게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이런 계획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 앞에 더 여쭙고 아뢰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